교회의 본질 참 멋져요. 저는 이 목사님 안지는 얼마 안 됐지만은 제가 오늘도 와서 이렇게 한 군데 들려서 축사하고 또 여기를 다시 왔는데 말씀의 본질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말씀으로 통해서 교회마다 살아나는 역사, 영혼을 살리는 것이 목회자들이 하는 것이 아닐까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한유한 목사님 오늘 이 교회 본질 예배 운동본부의 총재신데 축하를 드리고 지금까지 눈물 없이는 안 왔다고 저는 봅니다. 그 다음에 이 책을 써내기까지는 기도로, 무릎의 기도를 통해서 사탄의 역사하는 것을 봤기 때문에 영성 회복 운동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그 말씀 속에, 그 책 속에 분명히 사탄이 역사하는 것을 기록했으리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영의 세계를 볼 수가 없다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으로 통해서 기록이 되어 있고, 사랑하는 목사님이 이번에 이 책을 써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 지구촌까지 책이 널리 널리 알려져서 정말 교회도 회복이 되고 말씀의 본질로 들어가서는 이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축사를 가로갑니다.